네, 안녕하십니까. 용상골 할매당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음,
선생님, 도화살, 화개살이 있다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 사람들 꼭 굿을 해야 돼요?
네네. 아, 보통 굿 같은 경우에는 아, 뭐 이렇게 살, 살굿을 많이 하라고 이제 여러 선생님들이 방송을 많이 하셔요. 근데 살이 많죠. 이제 살은 많은데 살 중에서 예를 들어서 만약에 중병인 살 있잖아요. 아주 음, 내가 태어나면서부터 끼고 태어나서 아주 그냥 이 목숨하고 관련돼 있는 살은 글쎄 뭐 저 같은 경우는 따로 이렇게 뭐 살풀이를 하는 게 아니라 살풀이 굿을 하는 게 아니라 다른 굿을 하면서 이게 살풀이를 끼워서 같이 해요. 뭐 살풀이 따로, 조상굿 따로, 뭐 제수굿 따로, 뭐 운맞이 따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 굿 자체는 다 통틀어서 하기 때문에 어 그렇게 살이 많다 그러면은 뭐 이렇게 목숨하고 관련 있는 그런 살을 많다 그러면 굿을 하면서 이렇게 일부러 하지만, 예를 들어서 도화살, 화개살은 우리가 봤을 땐 좀 같이 가는 살이거든요. 근데 그 살은 굳이 뭐 살풀이 굿을, 글쎄 그건 좀 아닌 것 같고요. 뭐 정말 내가 해야 되겠다 그러면 이제 그 사람에 따라서 저희가 이제 좀 판단을 해요. 그래서 일단은 뭐 도화살, 화개살을 가지신 분들이 어, 도화살, 화개살로 인해서 보통 보면 직업이 다 따로따로 있잖아요. 근데 그 살이 있어서 가지신 직업이 있으신 분들이 있어요. 그러면 그 살을 없애면은 안 되고요. 죽여도 안 되고 그 살 자체의 좋은 점을 끄집어내서요. 살로 인해서 자기가 덕을 보게끔 해드려야 돼요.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도화살이나 화개살이 많으신 분들은 화려한 불빛, 조명 불빛, 아니면은 뭐, 어, 이제 만약에 뭐 술장사, 물장사, 직업 여성이라든지 뭐 연예인이라든지 남한테 드러나는, 드러나게 하는 직업을 가지신 분들이 어, 보통 좀 이렇게 많이 있으신데, 그러신 분들은요, 어, 그 직장 안에서도 내가 제일이 되고 화려해야 되고 좀 튀어야 되잖아요. 그럴 경우에는 도화살, 화개살을 죽이시면 안 되고요. 더 좋은 쪽으로 그것으로 인해서 내가 돈을 벌 수 있게끔 도화살, 화개살을 나쁘게 방향을 트지 않고요. 나한테 덕이 되는 방향으로 조정을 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음, 예를 들어서 뭐 가정생활을 하신다, 막 일반 가정주부다, 아니면은 그냥 일반 샐러리맨 그냥 일반 직장을 하신다, 이런 분들은 도화살, 화개살 때문에 내가 구설이 되거나 또 남한테 타깃이 될 수가 있잖아요. 그럴 경우에는 도화살, 화개살을 그냥 그거는 뭐 굿이 아닌 조금 빌어서라도, 아니면은 내가 만약에 홍수매기를 한다, 삼재풀이를 한다, 아, 예를 들어서 이제 뭐, 뭐 액매기를 할 때 그런 속옷 갖고 도화살, 화개살을 좀 살, 살치기를 조금 해서 제껴주시면 되는 거지, 굳이 도화살, 화개살 갖고 굿을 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새해 들어오니까 어, 가시는 데마다 도화살, 화개살이 많다고 이렇게 그걸 그런 말들은 노이로제가 걸리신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제 그런 얘기를 좀 많이 하고요. 어, 뭐 다 살마다 다 이렇게 구슬하거나 다 나쁜 건 아니니까 좋은 거는 좋은 거대로 그것으로 인해서 내가 좀 이렇게 더 업이 될 수 있게끔 하시면 많아요. 네, 감사합니다.